내가 중국에서 <laughs> 공연을 하다가 웃긴 일이 한 번 있었어. 중국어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중국어를 하다가 가끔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잖아. 내 소개는 잘했어. 大家好,我是 유이 이렇게 해서 다 했어. 그 다음에 갑자기 삑 하더니 다 지워진 거야. 그래서 내가 아 <laughs> 진짜 아 중국어 너무 어려워서 기억이 안 나네 이랬어. 무, 무대에서 나도 모르게 이게 나온 거야 말로. <laughs> 근데 중국인들이 터진 거야 거기에서. 막 웃어. 그래서 터진 김에 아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말로 얘기하겠습니다. 아 그냥 공연만 보세요. <laughs> 빨리 시작해 빨리 시작해 이랬거든. 중국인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. 감사하게도. <laughs> 그리고 중국에서 공연을 하는데 밑에 내려왔다. 어떤 중국인이 취해가지고 <laughs> 엉덩이를 만진 거야. 근데 이렇게 봤어. 근데 진짜 옆에 있는 다른 언니들이 있었어. 다른 언니들이 아, 나 너무 웃겨. 싸대기를. <laughs> 사실 우리가 공연을 해야 되고 공인으로 간 거니까 공인의 입장이니까 그렇게 막 하면 안 되는데 언니들이 약간 신인이었어. 그래서 그런 걸 잘 모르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착해서 그냥 잡고 있었던 줄 알았던 거야. 착하긴 뭘 착해. 근데 <laughs> 불꽃 싸대기를 때렸는데 더 웃기다. 뒤에 있던 언니가 뭐야 저 새끼는 이러더니 갑자기 술을 확 뿌려가지고 그 싸대기를 때리는 언니도 젖고 맞은 애도 젖은 거야. 완전 이렇게 쫄딱 젖었어. 근데 그 남자애가 도망갔다? 도망갔는데 그 술에 젖은 것 때문에 잡았다? 너무 웃겼어.